안녕하세요. 카페 다시 피는 봄입니다. 오늘 이 작은 공간은 여러분 각자의 봄을 위한 무대가 됩니다.
어서 오세요. 자리마다 연필과 메모지가 놓여 있습니다. 오늘 들은 문장 중 마음에 남는 한 줄을 적어 나중에 다시 시작 사연함에 넣어주세요.
그리고 행사 끝에 작은 선물이 있습니다. 사연을 몇 개 뽑아서 다음 달 벚꽃길 산책 모임에 초대해요. 그럼 첫 번째 낭독은 이 카페의 탄생 이야기입니다. 제목은 처음에 한 잔. 아침 첫 샷을 뽑을 때면 나는 잠깐 멈춘다. 물줄기가 내려오며 한 잔이 채워지는 그 순간. 나는 오늘의 맛을 정한다. 사람의 마음도 그렇다. 처음에 한 잔처럼 오늘을 내린다.
두 번째는 나의 이야기 쓰기를 시작한 날입니다. 제목, 제목을 잃은 페이지. 한참을 빈 페이지 앞에 앉아 있었다. 페이지는 나를 초대했고 나는 오래 망설였다. 그러다 알았다. 빈 것은 나를 초대하는 방식이라는 것을.
아, 시작이 늘 무서워요. 실패가 보이면 발이 안 떨어져요.
저도 그래요. 그래서 실패가 보이면 실패보다 먼저 발을 내딛는 연습을 합니다. 이름을 붙였어요. 먼저 한 걸음 연습?
저는 카페 수업처럼 생각합니다. 실패 십 회 쿠폰. 쓰다 보면 어느 순간 실패가 내 편이 돼요.
나이가 들수록 배우는 게 더 더디더라고요. 늦게 핀 꽃이 냄새가 오래 갑니다. 속도 대신 깊이를 얻는 거죠.
커피도 천천히 내리면 단맛이 살아나요. 우리도 그래요. 오 분간 쉬었다가 마지막 합독 이어가겠습니다. 물과 화장실은 오른쪽입니다.
우리는 늦지 않았다. 다만 오래 걸을 뿐이다. 천천히 걸어야 보이는 창이 있다. 그 창으로 봄이 들어왔다.
손님이 없는 날에도 나는 문을 열었다. 빈 의자도 누군가의 마음처럼 언젠가 채워지길 바라며. 오늘 마음에 남는 문장을 사연함에 남겨주세요. 다음 달 함께 걷는 벚꽃 모임에서 그 문장을 낭독하겠습니다.
누군가의 한 줄이 또 다른 누군가의 하루를 바꿉니다. 여러분의 봄을 초대합니다.
미경아, 오늘 가게는 매출도 괜찮았어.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내 마음의 매출이 올랐다는 거야.
네가 내게 건넨 문장들이 커피향처럼 가게 구석구석을 오래 머물렀어. 고마워, 함께 열어줘서.
은주야, 나는 오늘 무대 위에서 떨지 않았어? 내가 내 옆에 있으니까 사람들은 박수를 쳤고 나는 알았어. 고마움은 봄처럼 조용히 와서 오래 남는다는 것을 다음 장도 함께 넘기자.
우리 내일도 문 열자.
그리고 내일도 쓸게.
봄이 매일 오게.
봄은 멀리 있지 않았다. 약속과 걸음 사이, 손과 손 사이, 한 잔과 한 줄의 사이에 이미 와 있었다. 늦게 핀 꽃은 오래 향기롭다. 우리의 봄도 그렇게 오래 머물 것이다.